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주학자 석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송다은 씨와 지민 씨와의 관계에서 어, 내용이 나와서 일단 사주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이게 참, 음, 전체적인 맥락에서 조금 안타까운 게, 사실 이 연애라는 것도 한 사람이 미쳐 있거나, 어, 또 뭐 양쪽이 다 미쳐 있거나, 그게 아니라면 어느 정도 비슷한 급끼리 만나야 이제 사람들도 이해를 하려고 들거나 또는 뭐 축복을 하려고 들거나 이런 식이 되거든요. 아니면은 연애 당사자들 둘 다 운이 좋거나 어, 그런 식으로 되어야 되는데, 누가 누가 더 아까우냐 이런 식으로 되어야 되는데, 어, 이 지민 씨와 송다은 씨 같은 경우는 안타깝게도 체급차가 너무 심하죠. 어, 그러니까 인기도에 대한 체급차가 너무 심해서 그런 것들이 좀 문제가 있어, 있어 보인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싶고, 그리고 이게 참 뭐라고 해야 될까. 이 일이 일어나는 건 이제 송다은 씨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지민 씨의 영상을 올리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송다은 씨가 이제 최근 방탄소년단 멤버 지민이 담긴 영상을 공개했다. 영상 속 지민은 송다은에게 아 깜짝이야 나 들어오는 거 알고 있었어라며 웃었고, 두 사람은 나란히 걸어가며 행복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이후 이들의 열애설이 다시 또 불거졌다. 이십이 년 열애설에 휩싸인 바가 있다. 당시 송다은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지민과의 열애설에 대해 제삼자의 일은 제발 저 말고 다른 분께 여쭤보시고 저 정신 말짱하다. 팬덤이 얼마나 무서운지 네가 고소당할 일을 얼마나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겁주지 말라. 전에도 그렇지만 모든 자료 다 모아놓고 있다고 밝혔다. 이게 이제 지민 씨가 군대를 갔다 오고 복귀할 때쯤이 되니까 송다은 씨의 경우에서는 나만 이제 힘든 게 많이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속적으로 팬덤한테 공격을 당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뭔가 해결될 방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지민 씨가 결혼하자 이렇게 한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나만 힘드니까 결과적으로는 조금 맛 좀 봐라 이런 식으로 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올리신 거, 나는 그런 마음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생각과 마음이 있으셨겠죠. 팬덤한테 하고 싶은 말도 있었을 것이고, 나는 음, 너희가 좋아하는 지민하고 사귀어봤던 사람이야. 어, 뭐 이런 마음도 있었을 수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나를 거짓말장이나 이제 이렇게 몰아가는 사람들한테 이제 어, 제대로 된 음, 사실을 알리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자신을 이제 한때 연인이지만 자신을 현재 힘들게 하는 상황에서 어, 전혀 도움이 되어주지 않고 있는 지민 씨를 향한 어, 복합적인 생각도 있었을 것이고, 여튼 많은 생각이 있을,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민 씨는 소속사를 통해서 연애는 했었지만 몇 년 전에 헤어졌다 이렇게 발표가 됐는데, 이게 또 뭐 송, 그 송다은 씨와의 어, 이야기가 된 건지, 뭐 대부분은 이야기가 됐으니까 나온 거일 겁니다만은, 아니어도 그냥 그 내용 그 자체가 사실이라면 아무 뭐 문제될 게 없죠. 네, 뭐 따로 이야기를 안 했더라도. 이십이 년 열애설이 휩싸이고 나서 뭐 바로 헤어진 건지 아닌지는 서로 간에 이제 개인사니까 잘 모르는 일이고, 어찌되었건 이렇게 음, 사실 송다은 씨의 입장에서는 썩은 동아줄이죠. 네, 썩은 동아줄을 잡았기 때문에 참, 음, 지금 상황에서는 솔직히 제 생각으로는 어떻게 이게 회복을 할 수 있고 가능한지 잘 생각이 안 납니다. 다시 연예계에 돌아와서 방송을 할 수 있을까? 지금도 몇 년 동안 하지 못하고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십팔 년에 출연한 하트시그널 시즌 투로 대중에게 이름을 알렸다. 이천십팔 년입니다. 지금 이십오 년이에요.
아, 좀 허무하죠. 네, 허무하죠. 사주를 봐도 그런 운이긴 한데 뭐 어차피 연애라는 건 누군가 만났다가 헤어지고 만났다 헤어지고 할 수 있는 거니까 서로 책임질 일이 없다면, 책임질 일이 생기지 않았다면 그냥 연애는 만나고 헤어지고 만나고 헤어지고 그런 거니까 뭐 잘했니 잘못했니 따질 건 없는데, 이게 이제 보면 신데렐라가 되지 못한 그런 상황인 거죠. 왕자님과 잠시 이제 연애를 하고 끝나버린 뭐 그런, 그런 여인, 그 정도 포지션으로 돼버린 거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자신의 앞길이 오히려 더 힘들어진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다. 그래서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 해결을 해나가야 될지 저도 잘 모르겠다. 제가 매번 사주 설명드리지만 나쁜 건 안 해야 되는데 그 일이 발생을 안 해야 나쁜 일을 안 겪는 건데, 이거는 이미 나쁜 일이 발생을 해버린 거라서 만약에 서로 이제 결혼까지 골인을 했다면 신데렐라가 된 거죠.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나쁜 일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러면은 기사에 대한 건 여기까지 보고 사주를 보게 되면 송다은 씨가 지금 보면 이십팔 세부터 들어온 운이 두 번째 대운 십팔 세부터도 마찬가지였지만 연속으로 들어오고 있는 운이 자기가 줄을 항상 잘 서야 되거든요. 그리고 누군가한테 기대려고 하기보다는 자기가 열심히 해가지고 성과를 거두는 게, 어, 서, 거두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누군가의 이제 정말, 음, 어, 뭐 회사를 잘 고른다든지, 그 다음에 지금 자신의 뒤를 받쳐줄 만한 사람을 잘 골라서 끝까지 함께 함으로 해서 이득을 얻던지. 만약에 제가 앞서서 설명드렸죠. 지민 씨와 결혼까지 골인을 했다면 신데렐라가 된 겁니다. 그럼 성공한 운이에요. 저 시기에 할 수 있는 최고의 성공을 한 운이거든요. 근데 그냥 뭐 연애를 했다가 헤어지고 나는 그냥 한때 연인 사이였던 여자로서 그냥 일반 여자 역할로서 되어버렸다면 저건 내가 줄을 잘못한 거죠. 차라리 내가 독고다이처럼 내 길을 열심히 간 것보다도 못한 상황이 발생을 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여성분들한테 저런 비슷한 운이 들어왔을 경우에는 이성에 이제 이성은 재미로 만나고 재미로는 만나도 되는 시기다. 어. 근데 나한테 좋은 배우자가 들어오는 시기는 아니다 라고 사주를 봐드리거든요. 그럼 이분이 서른, 그러니까 좀 빠르면 서른여섯까지는 연애는 즐겁게 할 수 있는 시기지만 배우자를 찾는 데에는 좋지 않은 시기란 말이에요. 아니면 배우자보다 내가 잘났어야 좋은 시기입니다. 또 연애할 때도 마찬가지고 내가 만나는 사람보다 뭐 금전적인 부분이라든지 직업적인 부분이라든지 사회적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뭐 집안적인 부분이라든지 뭐든지 이제 잘난 부분이 있어야 음, 나한테 좋은 시기거든요. 근데 그냥 까놓고 말해도 송다은 씨와 지민 씨와의 관계는 이 너무 격차가 크지 않습니까? 너무 커요. 너무 커. 그렇기 때문에 송다은 씨에게는 사실 열심히 지민 씨를 끝까지 잘 내조를 해서 사실관계로 만들었다면 최고였겠지만 송다은 씨가 그 역할을 이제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헤어졌을 것이고 그 헤어진 방향 때문에 자신에게는 이제 허무함만 남은 거죠. 이게 서로가 너무 차이가 나 많이 나면 결실을 못 거두게 되면 허무함밖에 안 남습니다.
그게 안타깝달까. 그렇고 지민 씨의 경우에는 뭐 이번 대운에 저번 대운도 마찬가지였지만 자기 개인사가 드러나는 게 가장 문제인데, 요번 삼십 일 대운이 딱 들어오자마자, 올해부터 딱 들어오자마자 연애했던 자기 개인사가 드러나죠. 저렇게 영상으로 바로 나오니까. 거기다가 올해 을사년이기도 하니까 뭐 이게 초장에, 그러니까 올해 해결을 제대로 합의를 잘 해놓지 못하면, 송다은 씨와 합의를 잘 해놓지 못하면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여기까지도 계속, 이십팔 년까지도 계속 이야기가 나올 수 있어 보이거든요. 길게 길게 나올 수 있어 보이는데, 그러니 송다은 씨와 뭐, 어, 만나서, 만나너, 만나거나 혹은 또 전화를 하시거나 이 대, 하셔가지고 서로 간에 대해서 이야기도 하고 뭐 대화할 거 또는 합의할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잘 하시고 매듭을 잘 짓고 넘어가셔야 별 탈이 없지, 그게 아니면 지속적으로 길면 이십팔 년까지도 계속 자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다. 그러면 그것도 보면 스트레스일 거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했던 개인사들이 자꾸 사회에 알려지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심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송다은 씨의 경우에는 음, 그냥 내년부터 열심히 다시 배우 생활을 해보시면 잘하면 또 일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게 이십칠 년도까지는 송다은 씨가 운이 그다지 좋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문제가 더 큰 문제가 되고 더 큰 문제가 되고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아무리 자기가 섭섭한 마음이 있고 감정적으로 지금 조절이 잘 안 되는 시기라고 치더라도 본인 미래를 위해서라면 에스엔에스를 안 하시는 편이, 그 다음에 또 괜한 말이나 이야기 이런 것들 안 하시는 편이 본인의 다음 길에 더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사주라는 건 뭐 어떻게 살아왔고 자시고 이런 거 중요한 거 별로 아니에요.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다 알아서 살아오셨고 과거 맞춰봐야 무슨 뭐 소용이 있습니까? 앞으로 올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살아갈 방법을 알게 하느냐, 또는 피해를 더 보지 않느냐, 또는 내가 피해를 미리 알고 당할 피해를 미리 알고 그 피해를 겪지 않도록 노력하느냐, 이런 것들이 훨씬 중요한 게 사주를 보는 방식이기 때문에 사주를 보신다면 네, 그런 부분 쪽으로 보시는 게 맞고, 뭐 내가 뭐 배우자 복이 어떠고 누구 복이 무슨 복이 어떠고 금전 복이 어떠고 이런 거 보시려면 솔직히 다른 데 가서 보시는 잘하는 분들 많으니까 그렇게 보시는 게 맞고, 저는 일단 내 삶의 피해만 해결을 해도, 그러니까 피해만 겪을 걸 피해도 이미 거기서 이득을 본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아니면 플러스잖아요. 그죠? 내가 아플 곳이 와, 병이 와. 근데 병이 오는데 내가 미리 건강검진을 잘 받고 다녀서 어, 원인 제거를 했어. 그러면 고생할 시간도 없어지고 비용도 줄어들고 내가 거기, 그걸로 인해서 일도 지속적으로 할 수가 있죠. 네, 그것만 해도 충분히 사주를 잘 본 거죠. 그리고 이게 참 그 보러 오시는 분들도 그런데 본인들이 뭐 집 거래하고 집 사고 이런데 솔직히 이득 생기고 이러면서 돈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사주 상담가가 본인이 어떤 돈을 버시던 버는 돈은 똑같습니다. 사주 상담가는. 그러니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사주 상담가가 한 열 개 정도 이야기를 해줬어. 근데 뭐 어찌됐든 한두 개에서 이득을 봤어. 그러면 충분히 그 사주 상담가는 잘 봐주신 겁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한두 개 이득을 본 걸로 인해서 거기에 비, 지출했던 비용보다 훨씬 큰 이득을 봤잖아요. 그러면 역할을 다 한 거죠. 사주 상담가는 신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다 맞출 수도 없고 또 다 맞추길 바라면서 뭔가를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이었냐? 전체적인 맥락에서 너무 차이가 나는 만남은 끝나고 난 뒤 허무함만이 남는다. 그러니 사람은 항상 비슷한 관계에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게 가장 좋고, 또 내가 운이 나쁠 시기에는 내가 상대방보다 잘 나야 좋은 시기고, 내가 또 운이 좋을 때에는 서로 운이 좋은 사람끼리 만나면 마치 이제 비 씨랑 김태희 씨가 만난 것처럼 서로 비슷비슷해. 인지도나 그런 것들이. 그러면은 축복받을 일이죠. 결혼까지 가고 이런 일들이. 근데 이 경우는 너무 급 차이가 심해가지고 사람들의 축복을 받기가 힘들다. 그게 아니라면 송다은 씨의 사주 운이라도 좋았어야 되는데 운도 좋은 시기가 아니라서, 네, 이거는 사실 처음부터 좀 안 하는 게 좋은 만남이었다. 송다은 씨에게. 안 만났다면 차라리 그런 스트레스나 고통이나 이런 것들도 겪지 않았을 것이고 방송활동도 오히려 조금 잘 됐을 수 있었을 텐데 그런 것들이 좀 아쉽다. 지민 씨의 경우는 뭐 어차피 그러니까 본인이 앞으로 일거수일투족 잘 행동해야 될 겁니다. 본인이 뭐라고 했든 이제는 다 까발려질 거기 때문에 본인이 스스로 주의해야 되겠죠. 직장 생활하고 사회생활하고 하실 때. 네, 그러면 이것으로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